뽀요뽀요 뉴스! 알록달록 색깔의 이름은? 안녕하십니까? 뽀요뽀요 뉴스 앵커 뽀로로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주에 배운 치카치카 양치질, 응가뿡가 화장실 가기 다 잘하고 있죠? 그럴 거라고 믿을게요. <laughs> 그럼 뽀요뽀요 뉴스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요즘 어린이들의 낙서가 각 가정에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소식 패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패티입니다. 여기 이곳은 끔찍한 낙서 사건의 현장입니다. 이 낙서의 범인은 이 집에 살고 있던 유치원생 크모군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왜 이런 낙서를 한 거죠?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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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잘못은 인정하나요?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은요? 크모군의 어머니 역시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큰 스케치북을 사줘도 꼭 벽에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laughs> 대체 얼마나 큰 스케치북을 사줘야 만족하는 거니? 평소 크모군은 그림을 좋아해 열심히 그림을 그리며 화가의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욕망에 크모군은 소중한 집을 낙서로 덮어버리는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결국 크모군은 백밤 동안 집안 청소를 해야 하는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발 그림은 스케치북에. 지금까지 묻지마 낙서 현장에서 패티였습니다. 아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디 크모군이 백밤 청소를 끝내면 멋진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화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포비 선생님?
네, 그림을 열심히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색깔에 대해 잘 알아야 해요.
음,
그럼 우리 같이 노래로 색깔 공부를 해볼까요?
네, 좋아요.
<laughs> 친구들도 같이 해요.
노란색 택시, 노란색 별, 노란색 바나나, 모두 예쁜 노란색이랍니다. 파란색 버스, 파란색 풍선, 파란색 나비, 모두 예쁜 파란색이랍니다. 초록색 트럭, 초록색 개구리, 초록색 새싹, 모두 예쁜 초록색이랍니다. 주황색 자동차, 주황색 오렌지, 주황색 모자, 모두 예쁜 주황색이랍니다. 하얀색 자동차, 하얀색 포비, 하얀색 꽃동산, 모두 예쁜 하얀색이랍니다. 빨간색 소방차, 빨간색 장미, 빨간색 우체통, 모두 예쁜 빨간색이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홈쇼핑에 진출한 에디 씨의 소식을 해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에디 씨의 홈쇼핑 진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어떤 상품들이 파나요? 음, 아, 저희 에디 홈쇼핑에서는요, 어디에서도 구하기 힘든 아주 아주 특별한 저의 발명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먼저 만능 로봇 에디 일 호! 이렇게 직접 타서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
우와, 에디가 로봇을 만들었어요.
이것저것 고치면 지저분해질지도 몰라.
그리고 에디의 초강력 청소기 다 빨아들이겠다!
만능 페인트붓 작동!
또 에디의 만능 페인트붓! 쉽고 빠르게 쓱싹 쓱싹 쓱싹싹! 끝으로 에디 홈쇼핑 최고 인기 상품! 바로바로 이 마음을 보는 신기한 안경도 있답니다.
아, 대단해요. 저도 당장 하나 사야겠어요.
<laughs> 자, 매진 임박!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어, 전화 주세요.
공팔공 일이삼 사오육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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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주세요.
사기꾼!
어?
어, 에디 발명품 다 엉터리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엉터리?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먼저 에디 일 호는요.
잘 먹을게, 루피. 어, 어.
우리 샌드위치를 뺏어 먹었고요.
아, 얘가 워낙 잘 먹어서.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어, 어떡해.
청소기는 우리 쿠키를 뺏어 먹었다고요.
과자가 다 빨려 들어갔잖아.
그래.
아, 잘 봐. 내가 깨끗하게
그리고 페인트 붓은 칠하지 말아야 할 것도 다 칠했어요.
이게 아닌데.
뭐 하는 거야, 에디?
아니, 그게...
아, 아이고, 아이고,
어서 다 환불해주세요. 어서요.
아, 이런. 아, 그, 그, 그럼 이 신기한 안경 열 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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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개 드릴게요.
싫어요. 필요 없거든요.
아이고, 되게 좋은 건데. 아, 아이, 그러지 말고 마음 좀 풀어봐요. 아, 이거 백 개
저, 지금까지 엉망진창이 된 홈쇼핑 방송에서 해리였습니다.
그 이상 하나도 안 되는데.
아이고, 망했네, 망했어.
아이, 미안합니다.
여기서 좀 해줘. 아이고.
이게 마음을 보는 안경이란 말이지. <laughs> 어디 보자 보자. 어, 저기 패티가 있네. 주스. <laughs> 보자, 맛있겠다. 좋았어. <laughs> 아, 저 패티 기자. 어, 우리 뉴스에서 제일 멋있는 친구는 누구예요? 어, 당연히 뽀로로 앵커죠. <laughs> 아, 역시. 그럼 확인해볼까? 음, 맛있다. 자, 패티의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자. 음, <laughs> 뻥인데. 아, 뭐? 뽀로로는 은근쟁이, 은근쟁이, 메롱메롱, 메롱메롱. 뭐? 은근쟁이? 야, 패티! 뉴스 때문에 내가 참는다, 참아! 정말 속에 열불나서. 어, 다음은 교통정보입니다. 타요 리포터예요. 오늘 도로에서는 터널이 무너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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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지? 몰라? 어? 하지만 천하장사 중장비들 덕분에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뭐해 얘들아? 어? 어서 가자. 어? 나는 나는 불도저 무엇이든 밀 수 있어. 으쌰! 울퉁불퉁한 길도 반듯하게 밀 수 있어. 큰 바위도 모래도 나에겐 문제 없지. 나는 나는 불도저 무엇이든 밀 수 있어.
나는 나는 포크레인 무엇이든 들 수 있어. 몸 좀 풀어볼까? 수북수북 쌓인 모래도 얼마든지 들 수 있어. 흙을 옮기고 구멍을 파고 나에겐 문제없지. 자, 다 됐어. 나는 나는 포크레인 무엇이든 들 수 있어.
어, 저건?
나는 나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실을 수 있어. 헤, 문제없지. 크고 무거운 짐들도 끄떡없이 실을 수 있어.
좋았어, 가자.
큰 나무도 철근도 뭐든지 문제없지.
자, 이게 마지막인가?
나는 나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실을 수 있어.
터널 앞이 다 치워졌다.
나는 나는 레미콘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좋았어. 빙글빙글 여러 재료 섞어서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큰 기둥도 단단한 벽도 뭐든지 문제 없지. 자, 이제 마무리할까? 나는 나는 레미콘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짜잔!
우리 힘센 중장비 힘을 합쳐 공사를 하지. 천하장사 중장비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 영차!
고마워요, 중장비 여러분. 지금까지 타요였습니다. <laughs> 휴, 정말 다행이네요. <laughs> 자, 그럼 다음 코너 날 따라 해봐요 체조 시간입니다. 요즘은 감기 걸리기 정말 쉬운 때인데요. 우리 같이 신나게 체조하면서 건강을 지켜요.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손 위로 위로, 왼손 위로 위로, 기지개 쭉쭉, 오른쪽 짝짝짝, 왼쪽 짝짝짝, 손뼉을 쳐봐. 쭉쭉쭉 짝짝짝, 날 따라해봐요. 쭉쭉쭉쭉쭉 짝짝짝짝짝짝 짝짝짝 예. 손목 돌려 귀엽게 어깨도 양팔 벌려 힘차게 가슴을 어지러우면 어때 괜찮아. 파릇파릇 솟아난 새.
싹처럼 무럭무럭 자라는 나무처럼 매일매일 다 같이 뽀롱뽀롱 뽀롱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체조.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제자리 쿵쿵, 오른쪽 쿵쿵쿵, 왼쪽 쿵쿵쿵, 발을 굴러봐. 콩콩콩 쿵쿵쿵 모두 함께 해봐요. 콩콩콩콩콩 쿵쿵 쿵쿵쿵 쿵 쿵쿵 예! 무릎 치며 즐겁게 엉덩이, 허리 돌려 가볍게 옆구리, 어지러우면 어때 괜찮아. 으라차차 튼튼한 포비처럼, 으쌰으쌰 씩씩한 로디처럼 매일매일 다 같이 뽀롱뽀롱 뽀롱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체조.
으쌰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신나게 매일 한 번씩 체조하며 튼튼해지기로 약속! 그럼 이상으로 뽀요뽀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뽀로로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얌전하게 있느라 힘들어 죽겠네. 그리고 패티, 내가 왜 방귀쟁이 응가쟁이야? 어? 너 힘만 세면 다야. 너 그러는 거 아니야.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너 딱 기다려. <laughs> 다음 편 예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아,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